어서 오세요.
어서 와요.
떡볶이 하나랑 순대 하나 주세요.
네.
아, 그리고 내장은 많이 주세요. 제가 뭐 실수했나요?
아무것도 아니에요. 아야, 어서 가자. 네, 금방 맛있게 되도록 할게요. 차라도 내올게요.
차가 참 맛있네요. 무슨 차인가요?
누가 차랍니다.
입에 걸린 것 같아요.
쓰시게.
아, 감사. 이게 대체 무슨 소리죠?
응?
아야, 렌, 무슨 일이야?
아, 까만 소리가 뭐였냐고.
에, 요리 중이었는데. 야, 너도 사과해. 고기야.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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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야! 사랑해.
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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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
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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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,
아야 노래 정말 잘 부르죠.
네. <laughs> 근데 시간이 꽤 된 것 같은데 음식은 언제 나오죠?
음식 다 왔어요.
뭐야, 실례잖아. 빨리 먹으라고.
이거 먹어도 되는 거죠?
그럼 빨리 먹으라고.
이거 맛이 끔찍한데요? 이거 왜 이렇게 비려요? 설마?
뭐야, 내 아야한테 무슨 짓이야?
뭐?
뭐? 인형인 줄 알았다고?
인형인 줄 알았다고? 아니, 아무리 제가 만든 음식이 맛이 없어도 그렇지 인형이라니 너무하잖아요. 맞아, 우리 아이한테 왜 그래?
미안해요. 하지만 이거 맛이 너무 끔찍했어요. 아니, 그럼 그 국가차는 뭐였는데요?
대량 구매 싸잖아.
그 노래는 그럼 뭐였죠?
음원 발매할 예정이야.
그럼 토끼 인형 이름은 왜 고기였던 거예요?
귀엽잖아요.
아니, 그럼 다 좋은데 아까 들었던 그 기괴한 소리는 뭐죠?
이거 봐, 그거 아야가 요리하던 소리야.
하지만 요리는 정말 어렵다고요.
뭐 아무래도 좋아요. 전 이제 가야 할 것 같아요. 이만.
잘 가라.
안녕.
아, 그리고 내장은 재고가 많이 없으니까 다음부터 시키지 마.
네. 가격이나 보자. 이게 뭐야! 3,600만 원이나 된다고?
이렇게까지 했는데 다시 안 오겠지?
원래 장사가 안 되는 데는 이유가 있는 법이야, 아야.